5월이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행사는 바로바로 사과꽃이 피고 열매가 되는 농번기의 시작. 이 시기에 맞춰서 분주한 녀석들이 저 말고도 또 있는데 농장 곳곳에 집을 짓고 새 가족을 만드는 새들의 이야기예요.
얘들아, 여기다가 집을 지었어?
어느 녀석들은 사과나무 꼭대기에 집을 짓기도 해서 농부 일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아이고야.
귀농 후 익숙해질 만도 한 풍경이지만 봐도 봐도 어여쁜 아이들 모습에 눈을 뗄 수가 없어요. 숨바꼭질하듯 여기저기서 알을 품는 녀석들. 농장의 새들은 좋은 친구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쁜 걸 어쩌겠어요.
엄마가 집 만들어줬지? 잘 품어.
너희들이 알을 품듯이 우리도 함께 지켜줄게.
여기다 얹어주고 그랬지?
걱정 마.
귀여워.
그렇게 매년 만나는 새 가족과의 동고동락 이야기.
진짜 귀엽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부디 사과는 조금만, 아니 한 개씩만 맛보렴.
귀여워. 진짜 귀여워. 추워, 추워. <laughs> 알았어, 안 할게.
출근 도장 찍듯이 아침이면 good morning, 저녁이면 good night. 아이들의 아빠 엄마에게 나만의 허락도 구하고
잘 가. 이제 며칠 뒤면 없겠네. 이구, 귀여워라. 이구, 잘 살아. 알았지? 사과는 먹지 말고. 엄마가 해바라기 심었으니까 해바라기 먹어. 알았지?
곧 있을 이별을 준비합니다.
이구. 자꾸 하지 마. 너무 추워라. 먹을 거 없어. 먹을 거 없어요. 이구. 항상 사람 조심해. 이구, 복실복실하네, 복실복실. 오구오구오구. 날 보는 거야?
얘 어떡해. 야, 너 여기 있으면 어떡해. 여기 가면 어떡해. 여기 가면 안 돼. 절로 가. 안 돼. 여기로 가. 여기 가야지. 여기 가야지. 응? 엄마가 쳐다보고 있는데, 어? 거기 가서 연습하면 되잖아. 응? 그치? 아이고, 귀여워라. 엄마가 지금 난리 났어. 오, 귀여워. 아이고, 귀엽다, 진짜 얘. 참새만 해, 그치?
저기 엄마 집 있잖아.
응. 너 연습해, 연습.
저기 엄마가 그 물탱크 있는데 저기 나뭇가지 엄마.
그래서 지금 엄마가 난리 났어.
거기 있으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아니, 얘가 나왔잖아. 연습해야지. 어떻게 쳐다보면 어떡하자는 거야? 응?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없는데? 네가 날아야 되는데? 응? 날아봐야지. 응? 조금 힘을 내. 응? 이거 귀여워. 날 수 있지? 날 수 있지. 날아가야지. 날아가야지. 귀엽다, 귀엽기는. 자, 엄마 잡아봐. 잡아봐. 우짜짜. 잡아봐. 우짜, 우짜. 땅바닥에서 연습해. 우짜, 점프, 점프. 점프해봐. 그렇지. 가봐. 연습. 그렇지. 그렇지, 가봐. 날라봐야 돼. 그렇지. 아이고, 그렇지.
이제 3마리 남았지? 이제 안녕이지? 오, 무서워, 무서워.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분명히 3마리였는데. 그치? 다시 4마리가 됐지? 날라서 다시 들어온 거지? 잘 연습해서 나가. 고양이 있으니까 조심하고. 알았지? 사과는 먹으면 안 돼. 응, 약속이야.
보고 또 보고도 나를 자꾸 뒤돌게 한 녀석들과의 아름다운 이별 이야기.
다시 들어왔어?
3주 동안 좋은 친구였기를 고마웠어.
날라서 다시 들어왔어? 진짜 조그맣다. <laughs> 손끝만 해.
짹짹짹.